출근박 한번 해보려고요. 안녕하세요, 빈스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차박을 갔다가 제가 내일 아침에 일찍 회사로 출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차박은 출근박 한번 해보려고요. 일단 회사에서 가까운 곳에 어, 차박도 할 수 있고 드론도 좀 날릴 수 있는 그런 장소를 제가 찾아놨습니다. 제가 거기서 드론 연습도 좀 하고 차박도 하고 내일은 새벽에 일어나서 회사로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수비수가 완전히 클레이 탐슨에게 다 주목을 하니까 백컨 들어가는 거죠. 음, 굉장히 좋은 공격입니다.
다 됐습니다.
자, 이번에도 잭 콜린스가 팝으로 빠지면서 석점.
오늘은 갈릭 고르곤졸라 피자.
요즘은 뭐 분명히 슛 못 던지고 다 뽑아도 되는 어, 그런 트렌드고요. 자, 포젬스키 석점. 그리고 루니가 씨피쓰리에게 이래서 공격 리바운드를 치면서도 잡은 스크린 붙여놓고 두 점. 웬만야마가 아닌 콜린스라면 해볼 만한 도전이죠. 그리고 이걸 and one으로 마무리하는 콜린스.
어, 오늘 디그리 좋은데요. 그래, 농구에만 집중해. 농구로 참여하고 어, 농구로 보답하라고. 얼마나 현대농구를 나타내는 상징형과도 같은데, 자 보시면 이십이 초죠. 그쵸? 이십이 초고 이미 지피투 달려나가고 있고 전부 다 속공 상황. 저 이미 스테픈 커리의 손은 릴리즈를 끝낸 상태. 이래서 pace and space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자, 그리고 아까 브루스를 쳤던 트레이 존스가 멋지게 레이업 마무리했고요. 아, 그리고 산드로가 패스.
얇게 얇게 해야 맛있어. 부침개는 얇아야 돼. 잠깐만, 일단은 기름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기름이 좀 많이 부족해 보여. 차에서 처음 파전을 구워보는데 잘 될지 모르겠어. 칠, 짠.
아.
이야, 막걸리 죽입니다. 아, 예, 혼자 차박하고 있어요.
혼자 계신 거예요? 좋으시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laughs> 어, 이런, 이런 경우가 있네.
네, 화장실 한번 다녀왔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농구 코트가 있습니다. 제가 십 년만 젊었어도 저기 있는 친구들한테 가가지고 일 대일을 했을 건데요. 이제는 너무 아저씨라. 오늘 되게 어렵게 구한 게 있어요. 이거 아시는 분 계신가요? 우후. 필살기.
오랜만에 해도 진짜 재밌네요. 네, 오늘 전기 매트 가지고 왔는데 음, 날씨도 따뜻하고요. 내일 일찍 출근하려고 하면 정리하기도 귀찮을 것 같고 오늘 전기 매트 사용 안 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때문이라고 언급했네요.
네, 지금 열 시 좀 넘었는데요.
르브론 제임스가 통산 삼십 득점 이상 경기 수에서 마이클 조던을 제치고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내일 일찍 출근해야 돼서 조금만 있다가 자야겠습니다.
현재까지 총 육백칠십이 경기라고 하네요. 그리고 르브론은 레이커스 프랜차이즈 역대 단일 경기 아홉 개 이상의 삼 점 슛을
네, 지금 다섯 시 오십 분이고요. 음, 출근 준비하려고 이제 일어났습니다. 어, 이제 하나도 안 춥네요. 제 차는 저기 있습니다. 편하게 잘 잤습니다. 차에 가서 라면 하나 끓여 먹고 이제 출근해야죠.
노멀 버전입니다. 노멀 버전. 이거 타고 인제 서킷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전기 처리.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어서 오십시오.